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크게 나누어서 정신역동이론과 행동주의이론, 또 인본주의이론, 인지이론, 그리고 의미치료에 대한 부분을 어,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정신역동이론에는 어, 프로이드의 정신분석과 에릭슨의 심리사회, 융의 분석심리이론, 아들러의 개인심리이론이 있고, 행동주의에는 파블로프의 고전적 조건화, 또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화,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을 차례대로 알아보고, 또 인본주의 이론에서는 로저스의 현상학과 메슬로우의 자아실현 이론, 그리고 인지이론에서는 피아제의 인지발달 이론과 콜버그의 그 도덕성 발달 이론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일 일차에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을 강의하고요. 이 일차에는 에릭슨이라든가 융과 아들러의 이론들, 그리고 삼 일차에는 행동주의와 인본주의, 그리고 인지이론에 대한 부분들, 마지막 사 일차에는 빅터 프랭클의 의미치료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정신역동에 대한 간략한 정의를 알아보고, 이어서 정신역동 이론의 범주 안에 있는 프로이드라든가 에릭슨이라든가 융이라든가 아들러의 간략한 중심 이론을 살펴보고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역동이란 바로 행동을 유발하는 내적 요인의 이해를 통해서 인간의 정신이 바로 행동을 어떻게 자극하는지와 또 개인의 사회 환경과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지에 대한 이론적 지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 또 에릭슨의 심리사회이론, 융의 분석심리이론, 아들러의 개인심리이론이 바로 정신역동이론 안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이론은 말 그대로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는데 초기 아동기의 부모와의 그 경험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무의식이라는 부분과 본능이라는 부분, 이런 부분을 중심으로 한번 저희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에릭슨의 심리사회이론은 자아의 발달에 큰 관심을 갖고 인간 행동 발달에서 사회문화요인을 중시하면서 바로 점성원칙에 의해서 지배되는 인간의 전 생애를 통한 그 발달 변화를 굉장히 강조한 그런 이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융의 분석심리 이론은 그 무의식의 본질에 관심을 두면서 성격 기능의 다양한 세계를 포함하는 이론으로 중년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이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들러는 그, 즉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월에 대한 추구로 어, 삶을 보내게 되는데, 그 세 가지의 인생 과업, 즉 일과 우정, 사랑과 결혼을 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신역동이론에 포함되는 네 가지의 중심, 네 가지 이론의 중심은 프로이드에 의해서 그 기초가 만들어졌고, 어떤 이론은 어, 프로이드의 이론을 확장시켰거나 그 개념을 수정하였고, 어떤 이론은 프로이드에 대한 반발로 생겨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이드에 대한 정신분석 이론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로이드의 출생 배경에 대한 부분을 현재 먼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이드의 출생은 지그문트 프로이드는 천팔백오십육 년 오스트리아의 모라비아에서 태어났습니다. 상업을 하는 사십 세의 아버지와 또 어, 나이 차이가 많습니다만은 그 이십 세인 어머니 사이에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원래 그 프로이드가 유태인이었기에 의학과 법학을 제외한 다른 직업을 그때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서 나중에 그 나치의 그 핍박을 피해서 여러 군데 옮기는 부분도 있지만은, 우선 먼저 그 브레우어라는 하나의 그 유명한 외과 의사를 만나게 돼서 처음에 최면법을 통해서 환자의 신경증 증상을 완화시키는 것을 나중에 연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히스테리에 관한 연구를 출판을 했고요. 근데 이제 이 프로이드가 브레우어 같이 이제 일을 하면서 상당히 그 최면의 효율성에 대해서 회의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히스테리의 주요 원인이 다른 게 아니다, 성욕이다라는 얘기를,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 자유연상 기법을 통해서 바로 정신분석학의 어, 선구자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신분석학, 그 자유연상이라는 부분 자체는 어, 환자가 의식 속에서 떠오르는 모든 것을 자유롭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무의식을 밝혀내는 하나의 그 정신분석학적 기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이드 하면은 인류 최초로 인간의 성격 발달에 대한 포괄적인 견해와 사고를 어, 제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분석 이론은 말 그대로 인간의 정신이 행동을 어떻게 자극하는지, 또 환경과 서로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이드 이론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신결정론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정신결정론은 인간의 정신 안에서 일어나는 것은 어떤 것이라도 우연히 일어나는 것은 없더라. 즉 정신적 현상이나 심리적 경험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라도 반드시 원인이 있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전혀 관계가 없고 우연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사건이라도 단지 그렇게 보일 뿐이지 실제로 어, 과거의 어떤 일과 꼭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이 있죠. 바람이 불면 말 그대로 나뭇잎이 흔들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멈추면 나뭇잎의 흔들림이 역시 멈춘다. 빛이 비치면 어둠이 사라지지만 빛이 사라지면 세상은 온통 칠흑 같은 어두움에 휩싸인다. 이는 말대로 초등학생만 돼도 다는 지극히 당연한 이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이러한 이치를 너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뿐 그 의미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프로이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프로이드는 이러한 당연한 이치에서 원인이 멈추면 결과도 멈춘다는 명제를 발전시켰습니다. 그에 따르는 사람들의 그 감정과 행동은 아무런 이유 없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원인이 작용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다라는 거죠. 즉 원인이 존재하는 한 결과는 계속 유지되고 그 원인이 사라지게 될 때에 비로소 결과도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인간의 겉으로 드러난 행동 그리고 그 생각들은 어떤 원인에 의해 미리 결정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프로이드에 따르면 원인도 가지지 않은, 즉 저절로 발생되는 그런 현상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 어떤 힘, 곧 어떤 원인이 작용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기쁘고 슬프고 또 괴롭고 분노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대부분 이제 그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결정하는 것은 외적 환경적 조건이 아니라 말 그대로 내적인 그 무엇이더라 라는 얘기를 프로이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을 웃게도 하고 울게도 만드는 것은 사람들 마음속에 존재하는 그런 정신적 과정이라는 얘기죠. 이걸 바로 우리가 정신결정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신결정론 관점에서 보면 사람들이 겪는 말 그대로 심리적인 문제는 사람 내부에 존재하는 어떤 정신적 원인이 작용한 그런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이 멈추지 않는 한 결과, 즉 심리적 문제 자체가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그 원인이 멈출 때에야 비로소 사람들은 심리적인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에 대한 바로 이러한 관점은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현상을 그대로 이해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이면에 그 무엇을 발견하는 그 분석적 태도를 유지할 것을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즉 적절하고 우리가 타당한 그러한 이해를 얻게 될 때까지 원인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는 그러한 자세가 또 필요하고요. 원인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정신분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신분석에 바로 나중에 무의식과 또 의식과 전의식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쭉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요. 최면에 대한 그 효율성을, 그 회의를 갖게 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 바로 성욕이 히스테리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의식의 실체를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이제 무의식의 실체를 어떻게 알게 되느냐면, 아, 무의식은 한 여인의 히스테리에서 태어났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그 브레이어 의사와 이 프로이드가 최면 치료를 하는 가운데 고객으로서 그 안나오라는 실명은 베르샤 파펜하임이라고 하는데, 이분은 말 그대로 경제적으로 부유한 가정입니다. 그 특히 이제 이 처녀인데 이 브로이어한테 최면요법 이 치료를 받으러 온 사람이죠. 이제 그런 가운데 특히 이제 이 여인은 아버지를 헌신적으로 어, 간병을 하다가 굉장히 독특한 그런 하나의 그 히스테리 증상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물이 두려워서 육 주 동안 물을 못 마셨고, 이 모국어인 독일어를 잃어버리고 영어와 프랑스어, 이탈리아 말로만 말을 했고, 이유 없이 또 마른 기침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환각 증세와 더불어서 팔다리가 마비되는 증상까지 이제 보이게 된 거죠.
당시로서는 아마 악마가 들렸다고 밖에 얘기할 수가 없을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말 그대로 최면 치료를 하면서 어, 이 안나오라는 여인이 스스로 인식하지 못했던 무의식 속에 있는 그런 불편한 감정들을 떠올렸고 이에 대한 불평과 혐오감을 털어놓게 됩니다. 이제 그런데 바로 이 흥미로운 점은 이런 불편한 감정들을 이야기하고 나면 어김없이 그 증세가 사라져버린다는 겁니다. 그 쉬운 예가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무더운 여름이었는데 어, 이 안나오라는 여인이 아무런 이유 없이 물을 전혀 마실 수 없게 된 그런 자신을 발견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 갈증 속에서 그토록 간구하던 물잔을 들어 올릴 수 있었지만은 이 잔이 입에 닿자마자 자신도 모르게 이 잔을 밀어버렸다는 거죠. 이런 현상이 거의 육 주 동안 지속이 돼서 결국은 물을 못 먹고 이 멜론 같은 과일만 먹어야 됐다는 거죠. 예, 그랬는데 이 안나오라는 여인이 어느 날 그 최면 중에서 그녀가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그 영국의 흑인 여자에 관해서 온갖 혐오감을 나타내면서 불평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 이 안나오가 그 영국인 친구 방에 들어갔더니 그 여자가 결국은 그 잔에 든 물을 마시고 있는데 그 모습이 꼭 개가 물을 마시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뭐 예의상 아무 얘기도 안 했지만은 계속 쌓인 불쾌감이라든가 울분을 나름대로 마음껏 표현하고 난 뒤에 그녀는 물을 달라고 해서 마시고 최면에서 깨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그 뒤부터는 아무렇지 않게 물을 마시고 마실 수 있었고 이러한 증상은 재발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나오 말고도 많은 사례들에 이런 대부분 이러한 이유가 있었고 이제 어, 나름대로 그 최면 속에서 어, 이 얘기를 끌어내서 이 얘기를 하면 이런 부분들이 사라지곤 했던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나오의 사례는 이 브로이어와 프로이드에게 상당히 행운과도 같은 것이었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사례에 비해서 원인과 결과가 분명히 드러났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속의 사건과 현실의 이상행동 간의 바로 상관관계를 분명하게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이 안나오라는 여인은 그 기분 나쁜 그 영국인 친구와 개에 대해 평소에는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었지만은 그녀의 마음속에는 그 기분 나쁜 사실들을 분명히 저장해두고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 무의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무의식이 언제부터인가는 현실의 신체를 지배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물을 입에 대는 순간 개가 먹던 물에 대한 불쾌감이 물을 거부하게 만들었던 사실이죠. 그래서 이 무의식의 불쾌감을 해소해 줌으로써 무의식이 안정을 찾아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브로이어와 프로이드는 의식이 모르고 있는 무의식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의식이 의식보다 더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요. 의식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지만은 신체조차도 마음대로 움직이는 바로 무의식이 탄생하는 순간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나오의 사례에 실려있는 책 바로 히스테리 연구를 무의식 또는 정신분석학의 시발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신분석 이론의 바로 지형학적인 모형과 구조적인 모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형학적인 모형은 바로 의식과 전의식과 이제 무의식에 대한 부분인데요. 의식이라는 것은 어느 순간에 우리가 알거나 느낄 수 있는 그런 경험, 감각 이런 것들을 이제 의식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지각이라든가 운동이라든가 활동, 이 감정 등을 통해서 외부 세계와 접촉을 하고 또 꿈이라든가 심상, 그런 사고 등과 같은 개인의 내적 세계와 접촉할 수 있는 게 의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경험하는 일들은 말 그대로 선택적 여과 과정을 거쳐서 일부만이 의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의식은 정신생활의 중심이 아니고 수면 위에 떠올라 있는 어떤 빙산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정신생활의 더 큰 부분은 수면 아래 잠겨 있는 것으로 비유되는 무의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무의식적인 내용이나 동기를 의식적으로 나타내기 위한 방법이 정신분석의 주요한 그런 과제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의식은 뭐냐? 전의식은 어느 순간에 있어서는 의식되지 않으나 조금만 노력하면 곧 의식될 수 있는 이용 가능한 기억을 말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행했던 어떤 그 일들이라든가 지난주에 먹었던 뭐 좋아하는 음식 등 이런 걸 돌이켜 생각해 보면 어, 나름대로 의식 속에서 있다가 계속 어, 사라지는 부분이 되죠. 그래서 전의식은 의식 속에는 없지만 기억, 회상 등을 통해서 바로 의식으로 상기할 수 있는 정신세계의 일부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의식은 마음속에서 의식과 아, 무의식을 연결해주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제 무의식의 세계입니다.
인간의 정신세계의 가장 어, 깊은 곳에 감춰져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무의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무의식은 의식의 하부에 존재하는 어, 어떤 정신세계다. 그래서 본능이라든가 충동이라든가 억압 등이 잠재되어 있는 곳이 바로 무의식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 정신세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무의식의 세계고요. 전혀 인식되지 않지만 그 인간 사고와 행동을 주로 결정하는 것이 무의식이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이드는 이 무의식은 정신병리에서 지배적인 힘이다 이렇게 보았고요. 성격의 일부분으로서 반드시 탐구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격의 이러한 영역에서 인간 행동에 중요한 하나의 인과적 그런 요인이 존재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인간 행동을 이해하려면 반드시 무의식을 밝혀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적 내용은 변장되고 상징화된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무의식을 연구하는 수단으로서 환상과 꿈을 해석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무의식의 증거로 말실수라든가 뭐 망각이라든가 꿈의 존재들을 이제 프로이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꿈은 무의식에 이르는 왕도이다. 그래서 꿈의 해석을 통해서 어, 무의식의 자료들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격의 구조에서는 보면은 어, 이 원초아, 즉 이드라고 하죠. 자아와 또 초자, 슈퍼에고로 구성되어 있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간의 행동은 이러한 성격 구조의 어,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발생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우선 먼저 원초아, 즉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본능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초아는 출생할 때부터 작용하는 어떤 그 생득적 그런 정신 에너지의 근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전 생애 동안의 성격의 기초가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원초아는 외부 세계와 관계없고 이 논리와 법칙이 통하지 않는 것을 원초아라고 얘기하는데, 이 원초아는 바로 심리적 에너지, 충동이라든가 행동의 동기를 정신에 제공하고 성격의 원천적 요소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바로 자아와 초자아가 분화되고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초아는 성욕이나 공격성과 같은 본능적 욕구를 관장하는 것으로 현실을 고려하지 않는 그런 생물적 쾌락과 충동에 따라서 행동하려는 것이 바로 원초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원초아는 본능에 따라 움직임으로 모든 그 억압을 무시하고 성욕이라든가 그 공격성과 같은 그런 충동에 의해 나타나는 정신에너지를 즉각적으로 방출하는 그 일차적인 원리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충동이 억제될 경우에는 성격 체제에 긴장이 오기 때문에 원초아는 참을성이 없이 즉각적으로 긴장을 감소하려는 쾌락 원칙에 따른다는 겁니다. 따라서 원초아는 무의식적이고 충동적이고 어, 이 불합리하고 어떤 그 자해적인 방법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또 이런 행동이 다른 사람이나 자신의 보존에 미치는 영향을 전혀 어, 도외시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 하나의 그 원초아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어, 어, 이 어떤 그 반사작용을 통해서 이 자동적으로 불안을 일으키는 그런 자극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되고요. 또 자극이 유발하는 그런 긴장을 재빨리 제거하는 이런 부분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 이 원초아는 바로 이제 하나의 그 예를 들어서 일차적인 하나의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이 목마를 때 물을 마시는 그런 상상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어, 일차적인 과정은 적극적인 과정이지만 우리가 배고프다든가 목마르다든가 성적 충동에 의해서 야기된 긴장을 그 만족스럽게 방출할 수 없으며 참된 만족을 얻으려면 바로 현실 세계와 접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초아가 지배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은 성적, 공격적 충동과 같은 본능적인 욕구를 통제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 사람의 행동은 주로 쾌락 원칙에 따라서 욕구를 즉각적으로 충족시키고자 하고 현실 세계나 사회의 윤리와 가치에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말 그대로 원초아가 강한 사람은 굉장히 그 우리가 보면은 하나의 어떤 본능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예, 이제 원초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일 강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